케이 나인 성능 세계 정상급, 첨단 장비 수입은 여전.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협정 체결 직후 자주국방을 뒷받침하고자 시작된 국내 방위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우리 군이 필요로 하는 무기 수요를 충족하는 수준을 넘어서 세계 각국의 국산 장비를 판매하는 상황이다. 방산 수출이 꾸준히 이뤄지면서 국산 무기 성능이 미국이나 유럽 국가에 뒤지지 않는다는 평가도 나온다. 하지만 고가의 첨단 장비는 여전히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원천 기술 확보 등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도 제기된다. 한국 무기 수출 증가율 세계 일 위. 시프리, 에스아이피알아이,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가 최근 공개한 이천십구 년 세계 무기 이전 경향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무기 수출 증가 추세가 두드러지고 있다. 한국이 세계 무기 수출에서 차지하는 점유율은 이천십 이천십사 년 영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으나 이천십오 이천십구 년에는 이 점 일 퍼센트로 급상승해 이탈리아와 함께 공동 구 위를 기록했다. 이 기간 한국의 무기 수출은 백사십삼 퍼센트 늘어나 상위 십 개국 중 가장 가파른 증가세를 보였다. 과거에는 특정 지역이나 국가의 수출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졌다. 하지만 지금은 광범위한 수출이 진행되고 있다. 실제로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사 년 년에는 칠 개국의 무기를 판매했으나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구 년 년에는 수출국이 열일곱 개로 늘어났다. 무기 수출 대상국은 아시아와 오세아니아 국가들이 전체의 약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유럽은 이십사 퍼센트, 중동은 십칠 퍼센트로 나타났다. 판매 품목에 대한 부가가치도 높아지고 있다. 과거에는 탄약이나 군복류가 많았으나 현재는 중화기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다. 해외 시장에서 주목받는 국산 중화기로는 한화디펜스가 생산하는 케이 나인 자주포가 꼽힌다. 천구백구십구 년 우리 군에 전력화된 케이 나인은 최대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상 표적을 타격할 수 있어 세계 정상급 자주포라는 평가를 받는다. 우리 군은 북한군 포병의 공격을 저지하기 위해 천이백여 문을 운용 중이다. 독일이나 영국 자주포보다 훨씬 많은 수량이 실전 배치된 덕분에 대당 단가와 운영 유지비가 타국 자주포보다 저렴하다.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갖춘 셈이다. 현재 노르웨이, 핀란드, 에스토니아, 인도, 터키, 폴란드 등에 수출됐으며 추가 판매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이 만드는 티 오십 고등훈련기는 필리핀, 태국, 이라크, 인도네시아 등에 수출됐다. 티 오십이 경공격형인 에프에이 오십은 필리핀에서 이슬람 반군 진압에 투입돼 성능을 입증했다. 케이티 원 초등훈련기도 세네갈, 인도네시아, 페루 등에 수출됐다.
해군 함정들도 개발도상국을 중심으로 호평을 받고 있다. 인도네시아는 이천십일 년 대우조선해양에서 만든 일사공공 티급 잠수함 세 척을 도입했으며 지난해 세 척을 추가 구매하는 계약을 맺었다. 필리핀은 이천십육 년 현대중공업의 이육공공 티급 호위함 두 척을 발주했다. 필리핀은 군용 차량과 방탄 헬멧, 총기류 등을 대거 도입했으며 이천이백억 원 규모의 경전차 조달 프로젝트에서는 한화디펜스의 케이이십일 백오 경전차가 최종 후보에 포함됐다. 첨단 장비 해외 의존 높아. 시프리 보고서는 재래식 무기 수입 십 대 국가로 사우디아라비아, 인도, 이집트, 호주, 중국, 알제리, 한국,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이라크, 카타르를 지목했다. 한국은 세계 칠 위 수입국으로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사 년 년과 비교할 때 수입 규모가 여섯 배 이상 폭증했다. 이는 북한과의 군사적 대치 국면에서 우위를 차지하는 데 필요한 첨단 장비 조달을 미국 등 군사선진국에 의존했던 결과로 풀이된다. 한국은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 사십 대를 칠조 사천억 원을 들여 내년까지 도입할 계획이다. 북한 전 지역을 정찰할 수 있는 글로벌호크 무인정찰기 유에이브이 사 대와 북한 지상군 공격에 쓰일 에이에이치 육사이 공격 헬기 삼십육 대 도입 등에도 수조 원의 예산이 지출됐다. 여기에 피 팔 에이 해상초계기를 비롯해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 함대공 미사일, 패트리엇 피에이씨 쓰리 요격미사일, 케이에프 십육 성능 개량과 이지스 해상전투체계 등까지 더해지면 도입 규모는 천문학적 수준에 달한다. 이 장비들은 록히드 마틴을 비롯한 미국 방산업체가 생산한 것으로 우리 군의 미국 의존도가 여전히 높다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이다. 미국 방산업체의 한국 시장 지배력이 견고하다 보니 유럽과 이스라엘 업체들은 돌파구 마련에 어려움을 겪는다. 유럽 업체들 중 에어버스와 스웨덴 사브는 한국에서 성과를 낸 업체로 평가받는다. 에어버스는 케이씨 삼삼공 공중급유기 사 대를 판매했다. 보잉의 케이씨 사십육 에이를 꺾고 수주에 성공해 상당한 파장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다. 이를 계기로 영국 엠비디에이, 프랑스 탈레스 등 유럽 방산업체의 한국 진출 시도가 활발해지기도 했다. 사브는 아서 대포병 레이더를 판매했으며 개발에 참여한 타우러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도 한국에 수출했다. 미국 업체들이 생산하지 않는 틈새 시장을 파고드는 이스라엘은 탄도미사일 조기경보에 쓰이는 그린파인 레이더, 서북도서에서 북한군 해안포 공격 등에 활용되는 스파이크 미사일을 판매했다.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엑스에 탑재되는 다기능 위상배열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다. 하지만 미국 업체에 비하면 한계도 뚜렷하다. 미군을 비롯한 오십여 개국에서 널리 쓰이는 칼 구스타프 무반동포는 한국군에서는 찬밥 대우다.
사브는 십여 년 전부터 칼 구스타프의 한국 판매를 시도했으나 뚜렷한 결과를 얻지 못하고 있다. 영국과 이탈리아 합작사인 레오나르도의 에이더블유 일오구는 해상작전헬기 이 차 사업에서 록히드마틴 엠에이치 육십 알과 경쟁 중이지만 수주가 쉽지 않다는 관측이 많다. 미국은 한국을 포함한 세계 무기시장에서 영향력을 넓히고 있다. 시프리는 보고서에서 미국은 이천십오 이천십구 년 세계 전체 무기 수출량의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해 러시아 이십일 퍼센트를 제치고 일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다. 미국은 같은 기간 구십육 개국의 무기를 팔아 고객 수에서 러시아 사십칠 개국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을 제쳤다. 이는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를 비롯한 중동 지역 국가에 대한 수출이 활발해진 결과로 풀이된다. 사우디와 유에이이는 예멘 내전에 개입, 후티 반군에 맞서고 있는 정부군과 무장 세력을 지원하고 있다. 사우디는 미국 방산업체의 큰손이다. 이천십칠 년 미국이 사우디에 수출한 무기 규모는 백팔십억 달러, 약 이십조 사천억 원. 미국이 세계에 수출한 무기 금액 오백오십육억 달러의 삼십 퍼센트에 달한다. 말 그대로 일 등 고객이다. 사우디는 이천십칠 년 오월 트럼프가 사우디를 방문했을 때 천백억 달러, 약 백이십오조 원 규모의 무기 거래 계약을 맺기도 했다. 워낙 통 크게 무기를 구입하다 보니 미국의 태도도 바뀌고 있다. 과거 미국은 이스라엘보다 우수한 성능의 무기는 사우디에 넘기지 않았지만 지금은 스텔스 전투기를 제외하면 대부분 수출이 허용되는 추세다. 반면 러시아는 전통적 고객인 인도가 미국, 유럽 무기 구매를 늘리면서 인도에 대한 무기 수출이 사십칠 퍼센트나 감소했고, 첨단 기술 투자 측면에서 미국과의 격차가 벌어지면서 무기 수출 경쟁력이 약화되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 유튜브 채널 이사에이치 밀리터리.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